속된 말로 이제 금수저가 아닌 이상에는.
적나라하게 들었던 것 같고요.
네, 힘들었습니다.
아까 오후에 서플로우 대표님 강연하신 거, 그분이 그러니까 겪었었던 일이랑 어떻게 사업하셨는지 얘기를 듣고서 좀 많이 도움 많이 됐어요. 그런 투자를 받았다는 거랑 그다음에 제품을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과정들, 그다음에 그런 홍보 영상 촬영이나 마케팅 준비하는 부분에서 주변 지인 많이 활용하고, 그리고 특히 사소한 일에도 최선 다하고 끝까지 다 하겠다는 그 자세, 그런 거 보면서 아, 창업자라면은 저런 마음가짐은 있어야 뭔가 좀 성공이라는 것에 다가갈 수 있구나라고 느꼈어요.
증명하는 시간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1년은 가만히 계시고요. 필요합니다. 어깨 한번 꼭꼭 주물러 주시고. 네. 아, 네, 상상하세요. 상상으로. 그렇죠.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우리는 이 창업 자체가 있는 물질을 가지고 하는 게 상상을 통해서 우리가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앞에 누군가 있다라고 상상을 해서 꼭꼭 주물러 주십니다. 바로 거기까지만 하세요. 보통 한 1분 정도 주무르는데 제가 10초 안에 주무르는 걸 끝낸 이유가 있습니다.
요번에 경기 분석 한마디만. 네. 요번에요. 확실히 뭐 저희 조직원들이 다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개별 능력들이 다 뛰어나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엑셀러레이터 분들은 사실 그렇게 친절하게 얘기하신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으셨어요. 왜냐하면 너무 바쁘신 분들이고 그들이 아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에게 쉽게 뭔가 그렇게 체계적으로 알려주기 어려운데 그걸 해주셨다는 점에서 전 정말 놀랐습니다, 오늘. 네.
이제 창업에 대해서 준비하는 자세 이런 것들을 많이 알게 된 것 같고, 그래서 좀 더 내가 준비해야 될 게 더 많고 좀 더 이게 어려운 길이었구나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.
현역자 이미 선배님들의 얘기를, 생생한 얘기를 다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노력한 만큼 그게 결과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런 결과를 꼭 올 수 있게끔 네, 스스로 더 노력하고 좋은 모습으로 회사가 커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처음 제가 이 사회공헌을 하고 싶다는 그 마음 변치 않고 끝까지 가는 게 일단 제 목표입니다.
다양한 분들도 많이 뵙기도 했지만 또 실전적인 선배들의 조언도 많이 들을 수 있었고 앞으로 이제 그 시간들 정말 알차게 채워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아이템을 훨씬 더 고도화시키고 전문성을 높여서 경쟁력 있는 정말 사업 아이템으로 키우는 과정으로 좀 만들어 보겠고요. 정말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